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캐딜락 가지고 왔습니다. 캐딜락 하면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립니다. 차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감가가 꽤 심한 차량, 중고차로 사기 진짜 좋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차도 마찬가지예요. 캐딜락 CT6 삼 점 육 AWD 프리미엄인데요. 신차 출고 가격이 칠천팔백팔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소나타 가격이면 사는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좀 가격 보고 좀 놀랐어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이고요. 이 차량 분당에 거주하고 계신 구독자님께서 S클래스 가져가시면서 위탁으로 맡겨주셨습니다. 차량 상태 상당히 좋고요. 관리 유지를 정말 잘하셨어요. 신차 출고해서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S클래스 구입하시면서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기운도 되게 좋아. 전차주도 차 한 단계 높여가신 거잖아요. 네, 다음 차주분도 차 한 단계 높여가는 그 기운까지 받아가는 겁니다. 성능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예요. 보험 이력 영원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보증기간은 끝났습니다만 쿠폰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어, 잔존 쿠폰이요. 오일 쿠폰 남아있고요. 와이퍼 쿠폰 남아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오 인승의 풀타임 사륜구동까지 제대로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 소나타 값에 가져가는 겁니다. 엔진룸 열고 제원도 확인할게요. 뿅! 엔진룸 열었습니다. 역시 미국차답게 고배기량 차량이네요. 삼 점 육입니다. 삼천육백사십구 씨씨 V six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고요. 삼백사십 마력에 삼십구 점 사 토크, 연비는 팔 점 이 정도 나옵니다. 자동 팔 단 미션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풀타임 사륜구동이고요. 이제 실내 확인하겠습니다. 뿅! 캐딜락 CT6 보고 계십니다. 차주분은 비흡연자세요. 보시면 출고 때 받은 재떨이 깔끔하게 새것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 요것도 그대로 차에다가 넣어주셨더라고요. 일단은 차 내외관 정말 상태 깨끗해서 저희도 받고 놀랐어요. 청소는 어디만 할 때가 딱 있었냐면 <laughs> 엔진룸.
진짜 엔진룸 먼지 빼고는 어우, 너무 깔끔하게 차량 관리하셔서 놀랐습니다. 자, 차 CT6 삼 점 육 AWD 프리미엄이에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뭐 미국 차는 옵션 떨어진다 이런 고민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지금 나와 있는 버튼들도 반자율주행 관련 버튼들, 핸들 열선도 보이고요. 와, 시트 조절 메모리 옆쪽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각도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조절이 된다는 점에서 좀 놀랐어요. 그리고 시트 높낮이 요런 것들. 그러니까 차주분이 원래 키가 좀 많이 크셨나 봐요. 어, <laughs> 제가 이게 시동을 딱 걸었더니 그 차주분 메모리한 상태로 시트가 움직이는데 한도 끝도 없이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어, 진짜 저 앞유리에서 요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시트 조절이 여유 있고요. 키 크신 분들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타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외관은 쥐색, 실내는 블랙이고요. 우드 트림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뿅! 이 열 공간으로 오면 좀 놀라실 겁니다. 이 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키는 백육십인데 키에 비해서 팔이 좀 긴 편이거든요. 네, 이 열 공간 상당히 여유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는 것들 있잖아요. Sunshade. 네, 도어 부분에 들어가 있고 뒤쪽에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도 일 열, 이 열 모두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편의사양 부분에 있어서 옵션 부분에 있어서 아, 부족하다 이런 생각 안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열까지 제가 보여드렸고 이제 뭐 보여드릴 거냐면 차량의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 보여드릴 거예요. 보고 오시죠. 뿅! 캐딜락 CT6 삼 점 육 AWD 프리미엄 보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사만 오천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칠천팔백팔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삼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오일 쿠폰이랑 와이퍼 쿠폰 남아있다는 거 특징이고요. 자, 이 차량 저희 구독자님께서 위탁 맡기신 차량이에요. S클래스 구입해 가신 구독자님 안전운전하시고 항상 즐거운 카 라이프 되시고요. 이 차의 새로운 차주분도 저희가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차 살 때뿐만 아니라 차 팔 때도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스타카에 맡겨주세요. 저희 일 잘하고 정직하게 일합니다. 자, 오늘 이 차량 현금 가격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지만 할부됩니다. 리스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스타카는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뿅! 어, 진짜 이 열 넓다. 와, 이거 봐요. 장난 아니죠? 아우.